성공적입니다.
Missions like that really set the tone around here.
소령이 됐어요.
Great work, Commander.
뭐 할까? 충격 회복력, 치명타 명중을 무효, 런앤건을 활성화하면 나머지 턴 동안 치명타 데미지가 50% 증가. 저는 이거죠. 킬러 본능. 몸빵은 맥이 하면 되기 때문에 나는 공격만 생각하면 돼. 아르헨티나의 패닉이 한 단계 감소했습니다. 자금 보너스를 받았대요. 얼마를 받았는지는 안 나오네. 요런 거 회수하고
Exalt intel decryption complete. Eliminating statistical improbabilities for possible Exalt location.
우리 병사를 다시 뽑읍시다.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이거 한꺼번에 해고를 좀 하고 싶은데 그런 방법이 없나봐. 뒤에서부터 하나하나 딱 10명만 다시 뽑죠. 10명만 다시 뽑죠. 10명만. 나 여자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냐? 이상하네. 원래 그런가? 내가 남자는 아예 안 봐서 그런가? 이런 영국? 영국 좋은데? 오, 좋은데? 됐어요. 요 정도 하고 얼마나 남았지? 아이고, 아이고. 한 명 더 해고하고 10명을 더 뽑읍시다. 이번에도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한 번 더 시도하면 되지 뭐. 10명. 11명까지, 아, 10명. 왜 안 돼 이거? 아, 11명, 11명. 갑시다. 얼마 남았지? 아, 11일 남았어요. 11일. 이게 중요한 건데. 11일 남았고 지금 맥 제작에 융합물질이 더 있어야지 돼요. 융합물질을 얻으러 가야 됩니다. 지금 새 연구 프로젝트도 없고 지금 외계인이 쳐들어와줘야 돼. 그래야지 걔네를 생포를 하지. 그래야지 연구도 하고.
Excavation complete.
Commander, we have an incoming transmission from the Council.
위원회로부터 통신을 수신 중.
위원회 임무 폭탄 제거. 인도의 도심에서 외계인에 대한 목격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외계인들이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혹시 모르니 대원들을 보내 현장을 확인하는 게 좋겠습니다. 현장에 도착하면 통제실에서 작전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보내줄 겁니다.
We are confident that you will handle this matter with discretion.
이거 근데 한번 깨지 않았나? 왜 또 나오지? 이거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잠깐 얘 장비를 레이저까지는 바꿔주죠. 얘 왜 방탄복이야? 오, 이상한데? 예전에 한번 나갔었던 누군가가 낀 것 같아요. 이러네. 이러네? 벗어, 벗어.
Excellent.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r progress.
얘 레이저랑 carapace armor. Armor도 타이탄 armor로 좀 바꿔야겠는데? 나중에 하죠. 임무 시작.
Prepare for deployment,
폭탄 제거 어제 한 것 같은데? 폭탄 있는 거.
The area of engagement for this mission will be in India.
침략자들은 심각한 피해와 혼란을 일으킬 목적으로 작전 지역에 폭탄을 설치했습니다. 폭탄이 터지기 전에 해제하십시오.
We don't have a lot of time on this one.
역시 밤이죠? 언제나 밤이지?
The aliens are in the process of powering up an explosive device somewhere nearby. We have to locate that bomb and disarm it before it's too late.
이 위로 올라가면 되겠는데?
We're picking up some unusual heat signatures in the area. The aliens are using some kind of portable power node to charge their bomb for detonation. If you can disable that equipment, it should buy you some time to get to the explosive itself.
Objectives updated.
그렇군요. 저격수들을 <coughs> 저 위로 다 올려놓죠. 이쯤이 낫겠지?
10-4.
일단 다음 턴에 한 번 더 옮겨야겠다. 아우, 좋아. 이게 유전자 조작을 해서 이런 게 됩니다.
Rolling. Come get some.
That's affirmative.
요거 해제하고.
Overwatch confirmed.
Well done. Node is deactivated.
얘는 요쪽으로 한 명 한번 가보죠.
I'm on the move. Affirmative. Covering now.
Stepping off.
이번에 어디 있을까? 이 건물 안에 몇 마리 있을 것 같은데?
Heading to that location. On Overwatch.
얘는 자리를 좀 옮겨야겠어.
Okay.
얘네들도 가고.
Heading to that location. Overwatch. Roger.
이 문을 한번 열어보죠.
Heading to that location.
분명히 있어. 없네.
Eyes peeled, Commander.
얘를 좀 빨리 가야겠어요.
On the move.
그냥 불안하네.
Contact.
아휴, 이럴 때 꼭 나와. 이럴 때 나오지. 얘는 달려도 되겠습니다.
Yes, sir.
Watch the side!
오우야. 한 명 올라왔어. 설마.
<coughs> Not feeling so good.
야비한데? 얘 시야가 안 되나봐요. 저 위를 못 쏘나봐. 내가 더 낮은 지대에 있나봐. 아닌가? 왜 안 보이지? 얘 80% 쏘죠? 잠깐만, 수류탄 가나? 아, 너무 짧어. 어딨어? 얘가 가까이 가서 얘가 수류탄을 날릴 수 있으면 한 방에 둘 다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요렇게 올라와, 올라와. 안 되나 보다. 되나? 요렇게.
됐죠? 얘네들도 전진해주고.
Heading there now. Enemy in sight.
오, 어휴. 우와, 아래 저렇게 많이 있었네? 말도 안 돼. 망했다. 이거를 얘를 일단은 안전한 곳으로 최대한 옮기고요.
Heading out.
그 다음 잠복해놓고. 어떻게 가야 될까? 수류탄으로 없앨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한 마리. 아, 짧어, 짧어. 한 마리밖에 안 되고. 한 마리라도 일단 죽여놓죠. 위로 올려서 요렇게.
Eat this.
그 옆에까지 잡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Heading there now.
한 마리 죽일 수 있어. 좋고. 신매는 생포할 필요 없어요. 신매는 한번 했으니까. 여기 안에 있을까?
Heading there now.
없죠. 여기 가서 문을 열자. 설마 여기 있진 않겠지?
Heading there now. Eyes on target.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설마 있네.
Watch the sides.
일단은 요거를 해제하지 않으면은 위험합니다.
Position confirmed.
해제. 이렇게 하면 한 턴 늘고,
Power node down. That'll buy you some time.
여기를 아예 수류탄으로 다 터트려버리자. 요 앞에를. 엄폐를 못하게. 아, 근데 수류탄이 짧으네요. 위층까지 안 간다. 그냥 일단 쏘죠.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Incoming weapons fire.
신매는 강화 버전 안 나오나? Floater도 heavy floater인가? 강화 버전 나왔는데. 아,
I think it poisoned me.
오야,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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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지마.
That was close.
좋지 않아요. 상황이 좋지 않아. 지금 얘가 일로 가서
I'm rolling.
요거를 해제하고
It seems you've bought yourself some time, but you still need to hurry or, well, you know.
그 다음에 앞쪽에 쏘죠. 됐다. 그리고 얘가 엄폐를 해야 되니 이렇게 하고 수류탄을 던집시다. 옆으로 피하고.
Heading to that location.
맞을까? 여기 맞을까요? 이거 맞겠다. 요렇게.
Suck on this!
이게 진행이 많이 됐던가요? 플라즈마가 제 기억에도 언노운에서는 마지막 무기였던 것 같은데. 자, 얘를 맞추고 여기로 가서 쏩시다.
Headed there now.
That's the bomb. You'll need to get next to it in order to disarm it.
폭탄 위치 확인.
Objective updated.
근데 지금 생포를 많이 안 해서 진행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Good work. That'll buy us a little more time, but you still need to find that bomb.
연구 진행이. 뒤에도 있군요. 얘는 키네틱으로 날리죠.
Headed there now.
한 대 맞아도 돼.
Incoming weapons fire.
<laughs> 이걸 못 맞췄어. 이걸 못 맞췄어. 세상에. 저 큰 몸뚱이를 못 맞추다니. Kinetic strike.
Moving in for the kill.
얘도 피해야 돼요. 얘는 좀 아예 피해버리자. 아예 빼자. 아예 빼자. 죽겠다.
Moving out.
쏘죠 여기서. 맞았다. 맞았다. 저기 한꺼번에 나와서 좀 위험했어. 한 명 정도는 죽을 수도 있었어요.
Affirmative, Commander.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일단 어서 빨리 갑시다.
Advancing.
그 다음에 지연병이 있을 텐데. 지연병한테 얘 치료 좀 부탁하고 싶은데 지연병 어딨지? 아, 지연병이 멀리 있네. 다시 돌아올까요? 아니다. 얘 지금 치료 안 하면은 부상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 일단 얘는 돌아오고 다른 애로 전진하죠.
Location confirmed.
Roger. I've got my eyes on.
그래서 지연병을 보냈답니다. 치료를 하기 위해.
I'm on my way. Scanning.
얘는 전진.
Moving out.
아, 요 앞에 있구나. 아, 저거 제거를 했어야 되는데. 얘가 가서 하죠.
Aye, aye, Commander.
제거 해제하고.
Good job, Strike One. That should buy us a few minutes.
저게 있는데 바로 하면 안 돼요. 일단은 회복을 하고 저걸 없애야 됐어. 일단 얘가 회복해주고 상처 치유.
Hey, quiet, you big baby. You're fine.
피가 가득 찼습니다. 이제 여기 가서 해제하면 되겠다. 해제하면은 적들을 다 해치우라고 나올 거예요. 전에도 그랬었어.
Heading to that location.
Excellent work, Strike One. Wipe out any remaining aliens and come on home. Just received some intel that hostiles are advancing on your location. Ready up. New objective received.
왜요? 난이도가 높으면은 이거 10 원래 안 차나요?
Moving.
이거 연구하고 이런 거 다 끝내니까 10 차는 건데. 얘도 위로 올라가죠.
Heading out.
지연병을 많이 안 쓰셨나 보다. 10 차는 거 처음 보시면.
Moving to position. Eyes peeled, Commander.
여기서 적이 나타나는 것만 없애면 돼요.
That's affirmative. Eyes peeled, Commander.
2층에 옥상에 나왔고. 오,
X-ray neutralized.
<laughs> 내려오자마자 <laughs> 다들 오히려 불쌍해.
Almost out of ammo.
요 근처에 있지 않았나? 요 근처에 내려왔던 것 같은데? 얘는 여기로 빠지죠.
On my way.
한 대 맞아도 돼요.
I'm being targeted.
맞아도 되는데 잘 안 맞아. 결국 맞았네. 결국 맞았네.
It just got hot in here. Incoming.
아, 왜 이렇게 많이 쏘냐.
I'm still operational.
요거 한번 써볼까요? 전기 펄스. 맵 근처의 모든 유닛에게 5 데미지를 입힙니다. 한 번도 안 써봤다.
Electro now active.
어우야. 생각보다 멋있진 않군요. 이렇게 쏘고, 야도 이렇게, 아이, 얘도 되는군요.
Dead and gone.
그 다음에 한 명은 위층에 있으니까 런앤건으로 못 올라가겠다.
Moving to fire position.
괜히 썼다. 일단은 여기까지 가고, 여기까지 가면은 시야 확보가 돼서 될 것 같은데?
Hauling ass.
아, 안 보이네. 위층에 있는데.
Roger that. Scanning.
Affirmative. Overwatch. Aye, aye.
위층에 있을 텐데. 얘도 올라가죠.
Heading to that location.
내려왔어.
That's a load of bull.
야, 얘
There's heavy fire in the zone!
너무 많이 움직인다, 인간적으로. 중독이 되었습니다. 요거면 끝날 거예요. 전쟁의 여신 아테나.
Is down.
Bomb disarmed. Pack up and come on home.
확실한 마무리. 사이오닉 연구실이 빨리 완료가 돼야 돼. 그리고 일단 한국 병사가 나와야 되고요. 아, 11일짜리 부상당했네? 저게 내가 치유를 해도 그거는 별 상관이 없나 보다. 그냥 부상을 당하네요.
Remember, we will be watching.
새로운 병사의 도착, 하루 뒤입니다. 가죠.